공급 과잉과 고금리 여파에 따른 건설 경기 침체 속에 지역 건설사들이 생존을 위해 역외 수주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건설 경기 상황이 단기간 내 회복되긴 어려워 역외 사업 진출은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김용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역 건설기업인 서한은 최근 부산 학장동 지식산업센터 신축공사 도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공사 노하우와 차별화된 기술력을 강점으로 내세워 건설경기 침체 속에 안정적인 일감을 확보하게 됐다는 평가입니다. 올 들어 지금까지 육천억 원에 가까운 수주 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서한은 역외 수주 비율이 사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십육 년도쯤 되면은 대구 지역에도 어느 정도 수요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준비를 하고 있고, 현재는 역외 지역 쪽으로 많이 지금 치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화성산업도 전체 공사 수주액의 삼분의 일 정도를 관급을 포함한 역외 사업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역외 계약 비중을 높이면서 수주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통해 실적 확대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역외로 지금 계속 나가서 정부 투자기관 등의 공사를 하면서 뭐 이익, 그 이익이나 이런 거에 관계없이 저희들의 수주 역량을 계속 강화하면서 계속 집중해 나갈 그런 예정입니다.
태왕은 올해 신규 공사 수주 가운데 역외 사업 비율이 팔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주택경기 회복이 단기간 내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자구책 마련에 분주한 상황입니다.
전국적으로 이제 수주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멀리 강원도에서부터 경기, 충청, 뭐 경남, 제주에 이르기까지 이제 수주 실적도 지금 확보하고 있습니다.
올 들어 대구 경북의 아파트 분양은 백일 가구에 불과해 전국에서 분양시장 침체가 가장 심각한 상황입니다. 고금리의 세수 부족까지 겹쳐 내년 건설 수주와 투자는 더 위축될 것으로 보여 지역 건설사들의 역외 사업 경쟁이 갈수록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티비씨 김용우입니다.